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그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그리고 남북 통일을 원하는 기원하는 의미에서 또 8사단과 그 김동석 대장님 그리고 저 태극군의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만세삼창을 우리 김정남 교장님이 앞장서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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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전우의 시체를 넘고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하리에 피에 맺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가는 전우여 잘 가라.
김동석이가 나보다 나이 한 살 아립니다. 잘 가라.
5년 전 우리 선배 전우들이 먼저 가신 걸 참 가슴 아프게 생각하면서
녹수 청산 깊은 굴에 청려환보 들어가니 천봉의 백운이요 만악의 연무로다. 이곳에 경계조오니 예와서 머물다 하노라. 그러니까 이 세 분 단체분들은 영원히 이곳이 이제 극락이고 천당입니다. 여러분들 가신 분 잘 가시라고 그냥 묵념만 할까요? 그래요. 우리 이제 법화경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관세음 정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청정한 성인이라는 뜻이거든요. 두 번째, 무구정광이네. 무구정광이라는 것은 때묻지 않고 맑고 밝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능복제풍화하여 풍제와 화재를 능히 굴복시킨다. 그리고 복추해무량이니 복이 바다처럼 한량없이 모여든다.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구일체 공덕하사 일체의 공덕을 갖추셔서 자한 시중생하니 자비로운 눈으로 중생을 바라보고 계시니 해일 파제함이라 지혜의 빛으로 어둠을 걷어내시고 조명 보명 보명 조생하니라 온 세상을 밝게 비추시네. 그래서 우리 법화경에 있는 게송을 돌아가신 영령들께 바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시 보시면 됩니다. 네, 전쟁은 예고 없다.
50년 6월 25일 새벽 소련과 중공의 사주를 받은 북한 공산주의자들의 불법 남침으로 조국의 운명이 누란의 위기에 처했을 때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목숨을 초계와 같이 불살라서 나라를 구하고 장렬하게 산화하신 호국 영령님들의 영면과 왕생극락을 기도 축원합니다. 특히 이역만리 타국땅 양양 앞바다 산하에서 대한민국의 자유수호를 위해서 목숨 바치신 유엔 태국 해군 영령님들의 영전에 깊은 감사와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6.25 발발 제65주기를 기해서 산천이 6번 변했건만 님들의 영혼을 그 누가 한 사람 달래주는 이 없음에 늦게나마 님들의 잠드신 이곳 설악산 삽발산 이남 현남면 언덕 갈림길에 작은 돌 하나에 유엔 태국군 해군 기념비와 8사단 양양지구 전투 초전 충혼비, 전쟁영웅 HID 김동석 대장 공덕비를 건립하여 님들의 업적을 새겨서 후세에 영원히 길이 길이 전승 계승 고자 선양고자 함이니 이 파이팅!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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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